자, 13번에서 슬기의 4번에 걸친 점수가 나왔습니다. 국어 성적은 이렇게 100, 100, 60, 80, X점. 이렇게 X를 살짝 숨겨놓았네요. 그런데 바로 고백합니다. 최빈값이 80이래요. 헐. 그러면 80이 제일 많이 나왔단 얘기인데 4개 중에서 다 하나씩밖에 안 나왔잖아. 그러니까 X 자체가 얼마란 얘기예요? 80이란 얘기죠. 그래서 너 80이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뽀록 납니다. X가 80인데 그러면 5회의 성적은 몰라. 걔를 구하는 거야. 5회의 성적은 얼마입니까? X점 잡을 텐데 그런데 5회까지의 평균이 중요한 말이 나오네요. 5회까지의 평균이 4회까지의 평균보다 3점 높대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구할 수 있겠는가 이런 얘기인데 지금 5회까지의 평균이라고 하면은 160, 80, 80, 100, 60, 80, 80 그리고 거기다 x까지 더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나누기 뭐 할까요? 5 합니다. 이게 바로 5회까지의 평균인데 그럼 4회까지의 평균은 뭐냐? x가 없던 시절이잖아. 그러니까 160, 최빈값 80, 80 나왔던 시절인데요. 나누기 뭐 할까요? 이때는 4회까지밖에 안 봤으니까 평균을 4로 나눌 거잖아. 그런데 이것이 이것보다 3점이 높다는 거잖아요. 이것보다 3점이 높다. 공부 열심히 했나봐. 자, 이렇게 된다고 했으니까 이걸 식으로 세우면은 는이라고 하는 거, 이는 는이고요. 이렇게. 그리고 얘보다 3점이 높다고 했으니까 더하기 3을 해줘야 되는 거죠. 이렇게 식을 세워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얘를 5회까지의 평균은 똑같다. 4회까지의 평균보다 3점이 높다 라고 했으니 식을 세울 때는 4회까지 성적에다가 3을 더하자. 요거 문제 푸시면 돼요. 그런데 얘가 160, 160이니까 320. 320 나누기 4 하면은 얘가 320이라고 했나? 320을 나누기 4 하면은 80이 되겠네요. 80. 그럼 83이 되면 되겠네요. 83. 오른쪽은 83이 되었습니다. 그거를 5 곱해보세요. 83에다가 5를 양변에 곱해주면은 어려워. 83에 5배. 5, 3, 15, 5, 8에 40. 415가 나와줘야 돼. 뭐가? 나머지 더한 거. 그럼 이게 320이잖아. 아, 320에 x 더한 게 그러면 x는 그러면 95점이야? 잘했네. 정답은 5번입니다.